안전벨트.
지우가 과연 제 차를 잘 뺄 수 있을지.
여러분 과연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맞춰보세요.
왠지 아씨 반반인데 나 반반.
예측해보자.
색깔이 귀여워서 제일 신중하네.
어. 이거 백십.
헐, 대박. 두 개 사서.
그래서
헉, 이모 짱! 역시 이모가 최고야. 여러분, 저 운전면허 면허증 발급받으러 왔습니다. 면허증 발급받으러 왔는데 대기 인수가 백삼십 명이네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저 면허증 발급받았어요. 너무 좋아요. 면허증 발급받았어.
오, 축하 축하합니다.
와, 소짠데 양 많다. 오늘 대구 볼찜 먹으러 왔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양념이 올라가 있고요. 요 밑에 대구 볼찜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우.
잘 먹! 여러분, 일어나서 선크림만 후딱 바르고 빵이랑 산책 나갑니다. 아, 날씨 너무 좋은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완전 지금 여름 날씨, 여름 날씨. 아, 더워. 지금 후드티 입고 산책 나왔는데 너무 더운 거 있죠? 그래서 그런지 식빵이도 엄청 빨리 지쳐요. 저한테는 좋은 계절, 빵이한테는 안 좋은 계절. 식빵이도 원래 속도보다 느려졌어. 아이고 더워. <laughs> 꽁, 꽁댕이 봐, 꽁댕이. 자, 빵이 산책 완료했고.
산책 완료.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저 쌩얼이니까 언니 가려주겠다.
지하.
어. 어제 언니 저희 집에 자가지고 오늘 같이 밥을 먹기로 했어요. 근데 제가 이틀 뒤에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많이는 못 먹고 같이 카토김밥 먹으려고 시켰습니다.
아, 여러분, 지우가 살 안 찌는 이유입니다. 저는 일정이 있, 중요한 일정이 있어도 다이어트를 잘 못해요.
아, 진짜.
<laughs> 아, 이렇게 조절을 하니까 대단한 거야, 대단해.
조절을 해야지.
멋있다, 진짜.
아이고, 와 이리 부었지? 동그랗네. 빵이랑 산책 갔다 겁나 덥다.
근데 어제 뭐 먹지도 않았는데 좀 부었네.
어제 뭐 먹었는데? 친구들 만나서.
다이어트 하는데.
그 먹었어. <laughs> 오늘 물 많이 먹고 붓기를 좀 빼야겠어.
오늘 한번 뛰어라.
빵이랑 뛰고 왔는데.
저녁에 한 번 더 뛰어.
말이 쉽지.
진짜 말이라서 쉽게 내뱉었다. <laughs> 음, 참치가 더 맛있네.
음, 맛있다.
야, 식빵 털은 이거 아예 이렇게 고정이 된 거네?
음,
난 잘못 말려서 저러는 줄 알았는데 올 때마다 저러더라고, 요즘에. 왜 그런 거야?
몰라.
원래 안 저랬잖아. 아, 이제 식빵이 계절은 갔네.
<laughs> 나의 계절이다. 맛있지?
난리 났네.
뻗어버스. 식빵이 저기서 맨날 저런디. 어.
그 시원한가? 아이고, 식빵에 목을 한번 식혀야겠다.
응, 응. 시켜야지. 빵아! <laughs> 기분 좋아? 지금 언니랑 저랑 각자 일하, 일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나중에 언니 차로 주차 연습 한번 해볼까요? 언니 차로 주차 연습 해도 되나?
다른 차만 안 박으면.
아이, 안 박지. 오늘 또 평일이라서 주차장에 차 없다, 많이.
잘하겠지 뭐.
그래.
기능 한 방에 붙어. 못하면 바보지 뭐.
나는 바보가 아니니까 할 수 있지.
파이팅.
아침이랑 너무 텐션 다른 거야, 이거. 어? 산책 한번 갔다 왔다고 그렇게 기절하기 있어? 아침에는 언니들 깨우더니 아주 꿀잠을 자는구만. 일단 언니 차로 주차 연습을 하기로 했어요. 언니가 저보고 차를 좀 빼보라네요.
안전벨트.
지우가 과연 제 차를 잘 뺄 수 있을지. 잘 뺄 수 있겠지 설마. 설마 뭐 저 오른쪽 박지는 않겠지. 믿어본다 지우야. 어. 핸들 틀어! 왼쪽으로 쭉 틀어! 어.
어, 뭐 내 태워서 가야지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 셋 중에서 그냥 아무 때나 주차해봐.
여기 가운데 주차해볼게.
정해서. 어, 쭉, 어, 돌려서, 어.
이렇게 돌려야 되나? 뒤에 있으니까 헷갈린다.
핸들 왼쪽으로 쭉 틀고 사이드 무조건 확인해야 된대.
당연하지.
어, Good.
된 거 맞나?
완벽했다. 어.
어, 너 생각보다 잘하네?
Good. 완전 주차선 깔끔하죠?
깔끔스. 아니, 카메라가 있으니까 편하네.
그러니까 편하다.
원래 카메라 보면 안 되는 거 아이가? 아니, 카메라가 없는 차도 있으니까.
사이드랑 카메라. 요즘 다 후방 카메라 있다. <laughs> 요즘에 없는 차가 없다.
음, 오케이.
Good. 잘했어. 나 내릴까?
중립인가 이거? 차량이 굴러갈 위험이 있어?
중립이면. 뭐, 뭐, 뭐 하고 싶은데 지금? 차를 세우고 싶어?
어, 중립, 중립.
중립을 하고 싶다고?
어, 어.
왜?
내 발 떼려고.
아, 그냥 그러면 파킹 걸어놓고 발 떼면 되지 그냥.
어, 그래. <laughs> 아, 내 혼자 해볼게.
어. 저기 중간에다 해보자.
저쪽에?
어.
오케이.
아, 지우가 혼자 주차를 해본다고 해서 자, 여기 차 두 개 사이에 댈 겁니다.
없다. 아, 괜히 긴장돼 보이니?
그 알려준 대로 잘하는군.
이게 맞나?
음, 잘하는데? 그 여기 주차선이 넓네. 에? 그냥 바로 뒤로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뭐 얼마나 붙이려고. <laughs> 주차 좀 희한하게 했네.
어때?
아, 잘했다. 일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다.
아, 이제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알겠다.
어, 어. 그 좁은 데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지. 앞이랑, 앞이랑 여기랑. 만약에 이 간격이 좁잖아? 그러면 귀여워. 주차의 신? 잘하네.
할 때는 무조건 일자로 나가서 틀어야 된대, 알지?
어어어. 주차한 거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움직이네. 아, 여기 쉽다. 여기도 되게 넓네.
이렇게 맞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한 방에 안 돼.
한 방에 안 해도 된다.
어, 뭔가 이상한데? 아씨. 다시.
이 정도로만 해도 뭐.
어, 너무 왔다 갔다 했지?
아이, 괜찮다. 음, 감각 있어, 요즘. 마지막! 내가 원래 주차했던 데 여기다 대봐. 이대로 빼가지고.
이제 마지막 주차. 언니가 원래 주차했던 자리에 다시 주차해놓기.
최대한 조수석 붙여서 주차해봐.
조수석에 붙여서?
벽 쪽에 최대한 붙여. 멘붕 온 것 같은데? <laughs>
아이, 뭐야. 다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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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 붙였어요. Good, good.
안에 감각이 있다, 이게.
좀 하네.
시동 끈다?
어, 창문 올리고. 어떻던데?
주차?
어.
된다 하던데.
많이 버벅거리던데?
처음이니까 버벅거리는 거지.
왔다리 갔다리 한 여러 번 하던데. 한 스무 번 하던데. 그래도 잘하더라, 야.
감각이 좀 있지 않나?
어, 처음 치고는 진짜 차선 잘 맞추더라. Good.
계속 연습해야겠다.
어, 그니까.
아무리 차는 거.
오, 맞다. 계란찜도 시켰지?
와.
조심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 어때? 맛있어?
매워, 매워. 근데 맛있어. 꿀떡이도 맛있대.
꿀떡이 꿀떡, 꿀떡 먹으라잉.
매운 정도는 아니야. 물닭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야, 너네 건강검진 안 받나?
받아야지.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나도.
나도 안 해봤어.
나 올해 해볼라.
나도 오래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그러니까.
아, 간만에 뼈구이 먹으니까 맛있다.
내가 잘 데려왔지.
응.
그러니까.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좀 먹고 싶으면 말해라.
그래.
나올게.
니 옷 조심해라. 혹시 모르니까.
너의 오른손이 되어볼게.
이미 놔둘게. 아빠 얘 자꾸 내려간다.
나도 내려간다, 이거.
아, 민지 내려가야 되는 거야.
네, 어깨 안 좁은데? 오늘은 안 좁다, 얘가.
아니, 입고 있거든?
대박이다.
야지.
맛있어 보여.
아, 나 찍고 있는데 뭐 하는
<laughs> 민지 혼나자요.
민지 호타차야.
<laughs> 여기 또 블로거가 계시거든요.
아, 나도 찍어야지.
와, 맛있겠다. 여러분, 과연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맞춰보세요.
이게 네가 그린 거야.
아니야.
알아맞혀보세요. 저는 왠지 왠지 아시 반반인데, 나 반반.
예측해보자.
아니, 처음에는 남자 같, 같았다가 뭔가 여자 같기도 하고.
계속 나도 뭔가 맞지? 어. 아니 그래 이거는 엄마들이 봐야 알지.
만져봐도 되나? 아니, 이거 만져보고 내가 삐를 느끼게.
호주는 느낌?
나도 나
음, 나 감이 왔다.
옆으로 좀 살짝 돌아봐 볼래?
어, 나 감 왔음. 하나, 둘, 셋 하면 외치기.
하나 둘 셋. 아들.
딸. 우리 둘이 딸이고 네 아들.
이게 배가 앞쪽으로 튀어나오면 아들이잖아.
앞쪽으로 튀어나오면은 아, 아, 딸 아이가.
옆으로.
밑으로에서 퍼지면은 아들.
어, 그 밑으로 퍼졌던데.
앞으로 나왔던데?
앞으로 나왔던데? 어, 아들인갑다, 얘 반응이.
어?
안 알려주지? 아, 씨, 궁금해.
나도 아들인가?
언제 터트릴까?
<laughs> 아, 애들 영통, 영통.
그래. 아, 영통에서 보여줘야지, 애들.
근데 받으려나? 술 많이 먹지?
근데 니는 궁금한 게 있는데 카페 사장님이잖아.
어,
근데 디저트를 그렇게 먹고 또 여기 이런 데 와서 디저트를 먹고 싶나?
어.
<laughs> 아니, 그냥 진짜 궁금해서 물어봐.
아니, 나는 디저트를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
오.
남이 만든 것도 좋아하고 내가 만든 것도 좋아하고.
이게 무슨 맛이야?
빵을 좋아하는 것 같아. 맨날 먹는 것 같아.
맨날 먹어?
응.
아, 진짜?
베이글 같은 거랑 막 사가지고.
응. 계란불 조금씩 떼먹어야 돼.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네 손 이쁘다. 조용히 해.
자, 아, 잠깐만, 예측, 예측.
너네 뭐일 것 같아?
야, 지금 손민지, 유지유 네 딸이고 홍예지 나 아들이야. 아들, 아들.
딸이길 바라면서 핑크색 리본 끊었습니다.
나는 아들이길 바라면서 하늘색
아, 이거 풍선 터뜨려야 되지, 어차피.
아, 열고 터뜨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이거 뽑으면 돼, 그냥?
어, 뽑으면 돼.
아씨 떨린다.
아들이었네?
주인공은 아들이었습니다.
아들이었잖아. 삘은 아들이었는데 배 보고 딸 같았어. 아, 먹는 거 보니 아들 같더라 그래. 심상치 않더라.
잘 먹더라.
꿀떡이는 아들이었습니다. 꿀떡이는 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아들인 거 알았으니까 다들 알아서 준비하자.
귀엽네요.
여러분, 어제도 언니가 저희 집에서 잠을 잤거든요. 그래서 언니 집 갈 때 저도 같이 가서 본가에 좀 들리려고요. 그리고 오늘 원래 아버지 차를 제가 집에 들고 오려고 그랬는데 엔진오일 갈아야 된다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못 들고 올 것 같아요. 면허를 따고 운전을 바로 해야지 감이 좀 잡힐 것 같은데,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엔진오일 갈고 제가 차를 들고 올 겁니다. 아버지 차를 제가 들고 올 거고, 일단 오늘은 언니가 또 요리를 한대요. 그래서 그거 좀 얻어먹고 오려고요. 이제 양치만 하고 바로 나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가글을 해줄 거예요. 저번에 제가 양치 루틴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그때 양치를 하고 가글을 바로 했는데 뭐 양치하고 바로 가글 하는 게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용하는 그 가글은 양치하고 바로 사용을 해도 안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가글이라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요 리스테린이에요. 리스테린은 이제 워낙 유명하기도 해서 이제 많은 분들 진짜 많이 아실 것 같거든요. 이제 저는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매일 꾸준하게 습관 들여서 사용을 하면은 치아 건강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특히나 그리고 치약 대비 일곱 배 강력한 충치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가글이 매워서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 보면은 저자극이 되게 순한 맛이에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상쾌해서 이제 처음 가글을 접하시는 분들도 맵지 않고 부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면 여기 가글 디스펜서를 제가 선물 받았잖아요. 그래서 요 가글을 여기 넣어요. 그리고 용량을 십 밀리리터 정도. 근데 만약에 너무 입이 찝찝하다 하면 한 요 정도 양을 씁니다. 이십 밀리리터 정도. 그래서 요 가글을 양치를 하고 매일매일 해줘요. 음. 이렇게 가글을 하고 입을 헹궈낼 필요가 없어요. 헹궈내지 않고 그냥 뱉어만 주면 됩니다. 이게 칫솔질로 닿지 않는 부분까지 구석구석 양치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안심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제품들은 가글을 하고 나면은 입안이 건조해지거나 텁텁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요 리스테린은 이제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은 의약외품이에요. 그래서 더 안심하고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물론 용법이나 용량에 맞게 사용을 하면 더 좋고, 특히 불소 흡수율이 십팔 퍼센트나 높은 제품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사용을 해서 튼튼한 건강, 치아 건강을 한번 유지를 잘 해봅시다. 그리고 이 제품이 이제 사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아, 키링을 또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귀엽죠? 이렇게 고다신 키링 인형을 기획 세트로 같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짠. 그리고 매장에서 구매를 하면은 선착순으로 휴대용 제품도 같이 주신다고 하니까 평소에 리스테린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 키링을 달고 한번 나가볼게요. 안녕! 귀여워. 키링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시방? 키링 귀엽지? <laughs> 지금 언니랑 마트 왔어요. 태성이 오빠한테 요리를 해준대요. 그래서 온 김에 얻어먹으려고. 김밥이랑 된장찌개 한다네요.
여러분, 언니 장 보고 제가 집까지 운전합니다. 내가 운전해본다!
아, 배고프다, 나도.
지금 여기 신호 막혔어. 빨리 가라.
응.
어.
다 했나?
어, 지금 간다.
어머니가 하도 안 와서 니 뭐 어디 이마트 갔나 하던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로 저 버스 뒤에 붙어라.
오케이.
아, 어, 버스 뒤에.
수고.
어.
아씨, 긴장되노.
괜찮을 거 없다. 여기 차 없다, 이거 별로.
어떤 거 같아?
응? 아, 지금 아직 뭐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스무스하게 해주세요. 이건 차가 낮아가지고 잘 끊기거든요.
방금 좀 숨을 수 있지 않나? 어, 뭐, 뭐, 뭐.
어, 뭐야, 지금 안 스무스, 전혀 안 스무스한데.
지금은 아니네. 아, 이게 오르막이라서 엑셀을, 엑셀을 밟아야 되네.
음. 집중 잘하고 좀 천천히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주차까지 해봐.
어, 뭐야.
어이구, 씨. 오른쪽으로 좀.
주차 차가 많네.
저기다 대면 되겠네.
오, 오, 오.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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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시 뒤로 해봐. 이렇게 가지 말고 지금.
어, 어.
여기 좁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꺾지 말고 좀 넓게 그냥 앞쪽으로 이렇게 저, 절로 가, 절로. 여기다 댈 거지?
아, 지금 하라고?
여기다 댈 거가. 여기다 댈 거가.
가운데?
저쪽으로 가면 돼. 이제 네 원래 하던 대로 해봐.
응.
아, 길을 달리는 건 조금 조금 더 그거 해보고 해야겠네.
방언이네.
아유, 무거워라.
<laughs> 손잡이가 없는 쓰레기 봉지라서.
아, 그니까. 아이, 참.
일단 지금 부모님 댁 가고 있습니다.
아유, 배고파. 아, 잘 만들 수 있겠지.
뭐 만들 수 있지.
근데 뭔데? 킹 귀엽네. 귀엽네, 키링.
그래, 뭐 하나 줄까? 하나 더 다음에 줄, 다음에 줄게.
진짜? 어, 하나 줘. 왜 줘, 그러면? 에?
<laughs>
이거 한다며.
중요한 마요네즈를 안 사가지고. 아, 귀찮아. 저거 마요네즈 좀 갖고 오라고 하는데요. 언니 집에서.
결국 언니 집에 마요네즈 <laughs> 제가 가지러 왔어요.
애기들 안녕. 음, 귀여워. 언니 혼자 오니까 안 도망가네. 이뻐, 이뻐. 두부도 왔어? <laughs>
아, 마요네즈.
자, 언니가 싼 거 나도 포장해 갑니다.
맛있게 먹었어.
잘, 잘 먹을게요.
냠냠치치.
냠냠치치요, 냠냠치치.
너희는 어디 가도 어디 가도 뭐 하나 그걸 봐도.
짜잔. 오늘 메이크업 받았어요. 오늘 행사가 있어가지고 메이크업 받았는데 오늘은 큰언니랑 같이 행사를 가거든요. 저 먼저 메이크업 받고 그리고 언니가 지금 제 앞에서 메이크업을 받고 있습니다. 메이크업 준비 중. 갑시다. <laughs> 유준이 선물을 주셨어요.
웃긴 거 보여줄까?
아?
오빠 이거 테무에서 샀어.
테무에 샀다고? 엥? 잘 써지드나?
좀 아쉬운 점, 잘 깨진다.
네. 아.
오빠가 테무에 좀 꽂혀가지고. 근데 웃긴 거 뭔지 아나?
테무.
제일 쓸모 있는 거 이거 하나. 다 한 번씩 사용하고 다 고장나고 다 부서지고.
아, 인정, 인정. 맞다, 맞다. 테무가 약간 그렇더라.
오빠 이제 테무에서 좀 빠져있다가 조금씩 벗어나려고 하고.
아, 진짜. 알뜰살뜰하시네. 저희 그 행, 행사 가기 전에 카페 와가지고 잠깐 시간 때우고 있습니다. 언니는 커피, 저는 히비스커스 아까 커피 마셔가지고 이렇게 주문했어요.
와, 고등어 굴덮밥도 있네.
그쵸? 그럼 우리 이거랑 이렇게 두 개 시켜요.
맛있겠다. 어, 좋아요.
에에에, 좋아요, 좋아요.
배고파.
저 그래서 마라톤 신청했잖아요. 요즘 마라톤 되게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십 킬로그램짜리 했어요.
오, 맞아, 맞아. 많이 나오. 아, 근데 요즘에 십 킬로미터요? 저 댕댕 마라톤 오 킬로미터인가?
음, 음. 어땠어요?
실패했어요. <laughs> 가다가 돌아왔어. 먹태 애기 때 갔거든요. 먹태가 힘들어서 못하더라. 거기서 일 등 강아지 종 뭔 줄 아나?
어, 그때 얘기해줬는데? 다리 길고?
하운드 그래, 하운드 엄청 빠른 강아지.
아, 쥐같이 생긴 거야?
예.
쥐같이 생긴
엄청 빨라요. 진짜 빨라요.
식빵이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식빵은 안 될 것 같아. 중간에
식빵 지칠걸?
아, 그런가? 식빵이 근데 저랑 러닝 뛰잖아요.
앉아서.
오 킬로미터 뛴다, 식빵이.
얼마나 뛰는데?
진짜요?
네, 근데 날씨가 너무 더우면 못하고. 와우. 채소가 진짜 푸짐하다.
저 무조건 샤브샤브 가면은 대파부터 넣고
맛있겠다. <laughs> 오, 혜진님 잘한다.
먹는 거에 진심.
<laughs> 저는 만약에 했으면 이거 통째로 넣었을걸요?
저도.
<laughs>
아, 이걸 통째로 넣는다고요?
통째로 넣, 넣지 않나? 아닌가? 저 면허 한 번에 합격했는데 감점이 좀 됐긴 했더라고요.
어떤 거에서요?
팔, 근데 팔십 몇 점으로 그거였어요.
오.
원래 칠십 점이 그거잖아요. 핸들을 너무 급하게 돌린. 그 좌회전할 때. 와, 고등어랑 오리.
오빠 이거 넣어줄게요.
와, 맛있겠다.
세단은, 그러니까 약간 승용차는 좀 시야가 좁던데, 확실히.
네, 확실히 좁, 좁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앞에 부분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계속 고개를
맞아.
맞아요, 맞아요.
들어. <laughs>
그래서 소형 에스유브이가 처음 차 탈 때 타면은 진짜 너무 좋아.
음.
음.
현주 언니가 걱정하는 거는 에스유브이 탔다가 나중에 세단 타면은 적응 안 된다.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니야, 내가 봐. 나는 티볼리 탔다가 차집에 바로 탔다, 얘가.
아, 그래? <laughs>
음.
차집에 탔다가 그냥 바로 낮은 차 타고.
음.
다 한다. 그거는 상관없고, 그냥 운전을 잘 할 수 있냐 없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죠?
지금 유준이 신발 사러 가는데 제가 사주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키로 가보자고요.
아, 너무 행복하네. 맞아.
우와, 엄청 귀엽다. 어, 나 왜 이런 게 귀엽냐?
어, 그러니까 왜 나도 그런 게 눈에 들어오지?
이런 것도 귀엽다. 어?
진짜.
진짜요?
어, 아니, 아니, 아니요.
유진이한테, 아, 유진아 얘기 좀 해줘요.
괜찮아.
<laughs>
나 유진이 안 먼저래서 나 까먹었을 거야.
아, 아, 안 사주셔도 돼요, 돼요.
혜진님이 사주시고
진짜, 진짜, 진짜로.
나는 이거 사주고 싶다.
싶다고.
나는 이게 딱 눈에 들어왔거든요.
어, 어떡해.
음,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귀엽죠?
좋아.
대박.
그럼 나는 이거.
혜진이 사줬다고.
색깔이 귀여워서.
어,
저기 있는 것보다 이게 낫지?
어, 어. 혹시 이거 백십 사이즈 있어요?
제일 신중하네.
네네, 있어요. 요거 이십 퍼센트 할인도 들어갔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게 백십 사이즈예요.
오! <laughs>
백십, 요거 하나.
네, 하나 챙겨드릴게요.
응. 이거 이런 색도 귀엽다.
어, 이거 보라색도 이쁘다.
그러니까.
귀엽다. 유준이 이런 색깔 없는데.
이거 이뻐요.
얼마야? <laughs> 얼마지?
이거 이쁘다. 마음대로 어울리는데.
이것도 같이 주세요.
네, 그것도 사이즈.
헐, 대박. 두 개 샀어.
같은
헉, 이모 짱. 역시 이모가 최고야.
생긴 거 상상하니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모가 최고야.
아니, 이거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이거.
그러니까 연보라색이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 인증샷 꼭 보내주소.
엄지척.
계산 결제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바람 차온 거 아니에요? 아닌가?
춥다고요?
찹찹한 바닷바람 느낌이잖아요, 약간. <laughs> 찹찹한데요? <laughs> 나도 택시 타고 가야겠다.
갈게.
빠이빠이.
갈까요?
조심히 가요.
바이.
유진이 인증샷 보내줘.
안녕하세요.
오세요.